코스트코에서 사온 닭가슴살 냉장용. 이걸로 저렴하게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염지를 제가 직접 할 거예요. 이게 하나당 거의 칠백 그램, 칠백 그램이어서 한 일곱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물 사백 밀리리터 넣고 소금은 깎아서 한 스푼, 설탕도 깎아서 한 스푼, 레몬즙도 한 스푼, 그리고 후추는 기호에 맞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섞어요. 잘 섞어. 이 물에 닭가슴살을 넣고 한 하루 정도 하면 됩니다. 자, 물에 잘 이렇게 재워주면 돼요. 냉장고에 이십 시간 정도 있었어요. 음. 소감까지 푹 익히기 위해서 칼집을 좀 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소스는 이번에 코스트코에서 샀는데 블레이즈 발사믹 크림이에요. 올리브 들어가는 소스가 아니라 완전 크림이어서 소스 질릴 때 이거 먹으면 살짝 레스토랑에 온 기분이더라고요. 샐러드는 파프리카까지 야무지게. 빨리 익어라, 배고프다. 아, 맛있겠다. 제가 직접 염지했지만 속안에 촉촉하고 간도 진짜 안 짜고 너무 적당해서 <gasps> 여러분들 진짜 이 레시피 진짜 추천해요. 오늘의 다이어트 요리는 묵은지 참치말이입니다. 줄여서 묵참말이라고도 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꼭 했으면 좋겠어요. 일단 김치 맨 끝부분 좀 넓은 쪽 해가지고 이렇게 묵은지로 해서 씻어주세요. 그리고 참치는 한 캔. 저는 백오십 그램짜리 한 캔 했고 밥은 작게 두 공기? 그냥 둘이 먹을 거기 때문에 이 밥에는 따뜻할 때 마이노멀 마요네즈 이거를 한 스푼 정도만 넣으면 됩니다. 그리고 들기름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이렇게 원하는 만큼.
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청양고추 넣으셔도 됩니다. 여러분, 참치는 이렇게 반만 열고 이렇게 꾹 눌러서 기름을 완전히 빼주세요. 참치를 이렇게 쭉 따라내면은 기름이 많이 제거됐죠. 다시 옮겨 담고 이렇게 두 줄을 살짝 이어서 해주세요. 여기 옆에 있는 이 갈기들을 잘 이용해야 된다고요. 그래야 잘 말려요. 그래서 일단 위쪽으로 먼저 밥을 올리세요. 밥 올렸죠? 그럼 이거를 손으로 한번 꾹 눌러주세요. 참치를 위쪽에 꾹 넣어주고, 마는 게 관건입니다. 말 때는 위에를 잘 잡고 옆에 있는 갈기털들을 잘 이용해줘야 돼요. 갈기들을. 갈기로 살짝 감싸듯이 쭉 감쌌죠. 뚝뚝 넣고 삐져나오면 갈기로 싹 닫아주는 스킬. 그래서 똘똘똘 말면 끝이에요, 여러분. 이게 이래 보여도 이따 썬 거 단면 보시면 됩니다. 짜잔! 요렇게 두 개의 묵참말이가 완성했어요. 하나가 일 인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썰 때는 조심히 썰으세요. 터질 수도 있습니다. 김으로 부친 게 아니라 김치다 보니까 터질 수도 있어서 항상 조심해서 썰으세요.
단면 너무 이쁘죠? 옆에 있는 와사비도 같이 찍어서 먹으면 꿀맛입니다.
오늘 먹을 다이어트 살 빠지는 음식은 유부초밥입니다. 유부초밥인데 밥이 안 들어가고 그 안에 사과랑 두부를 넣을 거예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, 두부는 그냥 쓰는 게 아니라 한번 물기를 이렇게 손으로 꾹 짜서 최대한 수분을 날린 다음에, 물 되게 많이 넣어줘. 최대한 수분을 날리고 그리고 나서 쓸 거예요. 물을 빼고 두부를 이 정도로 짜서 먼저 준비를 해주고 사과를 같이 넣을게요. 사과는 이렇게 얇게 쓴 다음에 쫑쫑쫑쫑쫑쫑 썰 거거든요.
작게 다지면 돼요. 다지듯이 썰면 됩니다. 사과를 슝 넣고 초밥에 이 유부랑 여기 있잖아요. 요거 소스. 이 소스를 쓸 건데 이 소스를 다 넣지는 않고 반 정도만 부어주세요. 숟가락으로 잘 섞어주세요. 유부도 물기를 조금은 짜서 준비해줄게요. 유부를 벌려서 물을 넣어서 모양만 잡아주면 다이어트에 최고인 두부 단백질도 많고 아주 맛있고 상큼한 유부초밥이 완성입니다. 음. 살 빠지는 두부 유부초밥 완성! 이번에 새로 장만한 마이노멀 마요네즈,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, 파프리카 양상추, 닭가슴살로 또띠아랩을 만들어 볼게요. 여기 또띠아는 여기 브랜드 제품인데 여덟 장, 팔 인치 여덟 장이 들어있는데 구백사십 칼로리예요. 그래서 한 장당 거의 한 백십에서 백이십 칼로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또띠아는 가볍게 후라이팬에 양면 한 삼십 초 정도 구워서 사용하면 돼서 간편하게 먹을 땐 최고인 것 같아요. 양상추는 조금씩 씻어서 한쪽에 잘 물기를 빼주고 음, 쏙 이렇게까지. 짠! 이렇게 깨끗하게 파프리카를 손질을 하고, 닭가슴살은 먹고 싶은 맛으로 그냥 아무거나 돌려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허브 갈릭 맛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종이호일을 먼저 깔아주고 여기 소스를 만들 건데 저는 스리라차랑 마요네즈를 섞어서 스리라차 마요 소스로 쓸 거예요. 근데 이 새로운 마요네즈가 진짜 좀 기대돼요. 이게 식용유가 아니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로 만들어서 건강하고 칼로리도 되게 낮아요. 아무리 칼로리가 낮아도 소스가 많은 건 좋지 않으니까 한 요렇게 일 대 일로만 해서 또띠아에 딱 바를 수 있을 정도로만 할게요. 또띠아를 삼십 초, 삼십 초 잘 구워줬으면 위에 올려서 소스 먼저 발라줄게요. 스리라차 향이 은근히 강하더라고요. 소스를 이렇게 바르고 일단 양상추를 기본 바닥에 깔아줄게요. 뭔가 살짝 벌써 맥도날드에 파는 스낵랩 느낌인 것 같아요. 맛있을 것 같아. 계란은 찢어서 적당량을 올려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꾹 눌러서 건강한 다이어트 또띠아랩이 완성입니다.